이제 슬슬 명퇴를 준비해야 할까? 제이의 인생 시작 시기는 내려놓기입니다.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다 내려놓으세요. 그것은 바로 되돌아보기. 미래만 바라보고 달려왔다면 먼지를 탈탈 털어서 꺼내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olivePaPa입니다. 저도 오십 대가 되면서 제이의 인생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맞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과 실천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이의 인생을 설계하기 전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실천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자료에 의하면 삼, 사십 대 직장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직장 생활이 끝난 후에 제이의 인생 설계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이 예상하는 자신의 제이의 인생 시작 시기는 오십 세에서 오십사 세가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다고 합니다. 바로 저 olivePaPa의 나이와 같은 시기이죠. 그런데 전 다행히도 아직 회사를 조금 더 다닐 수 있어서 지금 당장 제이의 인생을 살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인생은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것이 현실이죠. 그리고 곧 임금 피크와 퇴직이 가시권에 들어오는 나이이기 때문에 저도 제이의 인생과 관련된 준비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이의 인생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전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먼저 실천으로 옮겨야 할 두 가지가 어떤 걸까요? 첫 번째는 바로 내려놓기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자신을 내려놓으세요. 여러분들의 과거의 직위, 직급, 경력, 그리고 현재의 직위, 직급, 지금까지의 엄마, 아내, 며느리, 지금까지의 아빠, 남편, 사위 등등 일과 과정에서의 현재와 과거 자신을 내려놓지 않으면 다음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사십 대 중후반, 오십 대 초반의 직장인분들은 대략 세 가지 유형 중에 한 가지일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아직 부장, 하지만 반드시 임원이 될 거야. 이런 유형이고요. 두 번째는 나는 이미 임원이지. 어, 그런데 임원은 한시직이네. 세 번째는 진급도 누락됐고 난 평사원이야. 이제 슬슬 명퇴를 준비해야 할까? 이런 유형이겠죠. 그러나 전 이 세 가지 유형의 끝은 모두 같다고 봅니다. 결국 지금 다니는 회사를 걸어 나가야 하거든요. 물론 임원을 다신 분 또는 임원을 다실 분들은 몇 년 더 회사를 다닐 수는 있습니다. 또 임원을 다신 분 중에서는 운 좋게 이직에 성공해서 다른 회사에서 몇 년 더 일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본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예순다섯을 전후해서 가정으로 돌아오시더라고요. 즉 오너가 아니고서는 예순다섯, 일흔 살 이렇게까지 회사를 다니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네, 오십 살입니다. 여러분들의 회사에서의 커리어는 이제 슬슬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그동안의 커리어는 내려놓고 제이의 인생을 준비할 때입니다. 아, 나는 회사에서 이런 사람이었는데 과장이었고 부장이었고 이사였고 많은 커리어를 가지고 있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심호흡을 한번 하고 주변의 시선에서 자신을 해방시키세요. 이렇게 내려놓고 두 손과 어깨를 비워야 다시 새로운 무엇을, 제이의 인생을 채워줄 무엇인가를 둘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커리어를 가지고 끝까지 인생을 살고 싶은 분도 있을 거예요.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건 당신이 정말 엄청나게 그 커리어에서 독보적인 존재였을 경우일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대부분은 평범한 사람들이잖아요. 자, 직장인의 내려놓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엄마의 내려놓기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엄마의 내려놓기에 대해서도 드릴 말씀이 많거든요. 이제 두 번째로 행동으로 옮겨야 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되돌아보기입니다. 여러분들의 몇십 년 직장생활, 그동안 경력을 되돌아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 나를 한번 되돌아보세요. 난 어떤 사람일까? 내 성격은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 난 뭘 좋아하지? 아니, 난 뭘 좋아했었지? 나의 어렸을 때의 꿈, 그리고 희망은 뭐였을까? 내 몸의 상태는? 건강은? 내가 해왔던 회사에서의 일 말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건 뭘까? 지금까지의 자신의 커리어와 승진만을 위해서 앞만, 미래만 바라보고 달려왔다면 이제부터는 현재의 나와 그리고 과거의 나와 마주해보는 겁니다. 회사 생활 또는 가정에서의 역할 때문에 잊어버리고 있었던, 어쩌면 순수했었던 나를 다시 되돌아서 바라보고 이제 제이의 인생 앞에서 감추어져 있던 나를 먼지를 탈탈 털어서 꺼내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신을 되돌아본 다음 잊고 있었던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 나의 어떤 걸 바탕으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지 서서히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제이의 인생은 어딘가에서 완전히 새롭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첫 번째 실천으로 옮겨야 할 것으로 말씀드렸던 내려놓기를 하지 않으면 되돌아보기도 잘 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제일 인생의 나를 교묘하게 내려놓고 두 손과 두 어깨가 가벼워져야만 찬찬히 나를 되돌아본 후에 가벼워진 두 손과 두 어깨를 채울 수 있는 나의 무엇인가를 발견해낼 수 있는 겁니다.
제일 인생의 나를 내려놓지 못하고 자꾸 질척이게 되면 나를 되돌아볼 수 없어요. 보이는 건 주변의 시선과 이루기 거의 힘든 욕망, 욕심뿐일 겁니다. 그런 걸 바로 노욕이라고 하죠. 자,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려고 하는 오십에 아니면 사십 중후반의 여러분들, 이제 조금씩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정리를 깔끔하게 해야 새롭게 갈 수 있어요. 내려놓기와 되돌아보기로 우리 모두 정리를 잘해보자고요. 지금까지 olivePaPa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오십의 아저씨를 춤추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 could never, like I could never get enough.